일제강점기 시절 만들어진 부평지하호. 일본의 군사시설일 것이라는 추측만 있었을 뿐 이를 증명할 근거가 부족했는데요. 최근 이를 증명할 일본군 자료가 나타났습니다.
전쟁 물자를 생산하는 주요 시설을 이곳 부평 지하호로 옮길 계획이었습니다. 이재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군의 조병창이 자리했던 부평구. 1945년 3월 일본군에 의해 작성된 인천 육군 조병창 상황보고서입니다. 보고서 내 지도에는 소총 지하설비, 실포 지금 반지하시설 등 소총과 실포를 만들 지하시설의 위치가 표기돼 있습니다. 특히 탄환과 약협 등 구체적인 품목들까지 적혀 있습니다. 지도 내 지하시설은 지금의 함봉산 내 부평 지하호 위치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도에 표기된 군용 선로 역시 현재 남아있는 군용 선로와 같습니다. 인천 육군 조병창 상황보고서 10항에는 지하시설 건설의 목적이 서술돼 있습니다. 분산 및 방호라는 주제로 인천 육군 조병창과 주요 공장의 생산시설을 지하시설로 분산하는 계획을 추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사시설을 목적으로 굴을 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일본이 패망하면서 작업은 중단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에 발견한 일본군의 자료는 부평 지하호의 목적을 증명한 중요한 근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당시 아태전쟁을 좀 대비하기 위한, 그러니까 폭격에 대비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했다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45년 8월 15일 패망하기 직전까지 병참기지로서의 모든 그런 아픈 역사가 담겨있는 곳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본의 침략 야욕이 빚어낸 부평 지하호. 그 아픈 흔적은 지금도 이곳 부평에 남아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